자 안녕하세요 조이입니다 오늘은 댓글로 자주 물어보는 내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게임은 평소에 많이 하니까 가끔씩 이런 것도 나쁘지 않죠 일단 첫 번째로는 브루스타즈 클럽에 대한 댓글 결국엔 게임 이야기긴 하네 <laughs> 아무튼 댓글을 보면 클럽에 관한 이야기가 진짜 많거든요 조은님 클럽 이름이 뭔가요 클럽에 들어가고 싶어요 이게 만들어주세요 자주 보이는 댓글이니까 답변을 해드리자면. 클럽 이름은 프릭션이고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간단 클럽 공략. 일단 클럽 자리는 보통 100명이 꽉차 있긴 해요. 근데 은근 나가시는 분들이 있기도 하고 3일 이상 미접자 분들을 추방하기도 해서 대기를 타다 보면 충분히 자리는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트로피 21,000점을 만들어 놓고 아 커지 21,000점이긴 한데 사실 높으면 높을수록 더 좋긴 해요. 클럽 입장에서는 당연히 트로피 점수가 높으신 분들을 우선적으로 데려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세상이 그렇습니다. 능력이 중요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보는 게 멘트 이쁘게 쓰시는 분들. 뭐 멘트라고 하면은 그 클럽 들어올 때 멘트 쓰는 거 말하는 건데 기본 멘트는 뭔가 성이 없잖아요. 열심히 할게요. 이 정도만 써도 괜찮습니다. 근데 사실 트로피를 가장 많이 보긴 합니다. <laughs> 한줄 요약. 트로피 최대한 올려놓고 대기타다 자리나면 멘트 이쁘게 써서 가입 신청을 넣자. 그리고 이기는 이기는 만들 수는 있는데 관리를 못할것 같아. 뭐 가끔. 클럽원 분들이랑 같이 게임을 한다거나 그런 것도 못할 것 같고 채팅도 뭐 거의 못칠것 같고 아예 관리가 안될것 같아서 그냥 만들어 봤자 허울뿐인 클럽이 될것 같아서 그냥 얘기 하나만 운영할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댓글 중에 진짜 어이가 없는 게제 트로피가 8천점이라 못 들어가요. 너무 높아요. 낮춰주세요. 이런 느낌의 댓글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도 여기까지는 괜찮아 이해할 수 있어. 근데 여기서 한수더 떠서 내조를 해가지고 트로피 제한 낮추고 한명 추방해서 저 들어가게 해주세요. 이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제가 댓글을 안 읽는 것처럼 보여도, 당일날 올린 영상의 댓글은 새벽에 싹 봅니다. 하트도 다 달아드리죠? 그러니까 댓글 많이 써주시고, 다 보고 있어요. 구독도 해주시고. 그리고 두 번째로 넘어가기 전에, 요즘 제 목소리가 약간 바뀌었다고 하신 분들이 많은데, 목소리가 바뀐 게 아니고, 제가 좀 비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코가 막히니까 목소리가 좀 호맹맹 소리라 해야 되나? 그런 소리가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발음도 잘안 돼. 지금은 조금 괜찮아. 약 먹어가지고. 요즘에 또 건조해가지고 비염 심하신 분들 많을 텐데 공감할 거야. 이거 진짜. <laughs> 비염 심하면은 말할 때 귀에 울려가지고 발음도 잘안 되고 말해도, 말도 잘안 나오고 미쳐버리겠어. 아무튼 그냥 요즘 제 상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썸네일에 관한 이야기죠. 이 구독자 수. 이 구독자 수가 뭐냐면 이거예요. 조 일상채널. 이거를 옛날에 만들어놓고 영상을 하나도 안 올렸는데 구독자가 900명이 넘었더라고요. 이러다 1000명 넘고 진짜 2,000명, 3,000명 가겠어. 그래서 일상채널에 대해 영상이 언제 올라온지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자면 일단 올릴 생각은 있거든요. 근데 아이디어가 딱히 없어. 그래서, 아이디어 좀 추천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올리는 거는, 일단 일상 채널의 구독자가 계속 늘어난다? 그러면 거기다 올리고, 그게 아니면 일상 채널에 올라갈 영상들을 그냥 제본 채널에다가 올릴까? 생각 중입니다. 뭐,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요즘 자주 보이는 댓글에 대한 답변을 간단하게 해드렸고, 앞으로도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서, 이번 영상은,